영어 잘하는 사람은 쉬운 영어를 하죠. 해커스톡! 쉬운 영어가 자동 발사, 자동 발사 영어. 해커스톡.
안녕.
안녕하세요.
네, 또 왔습니다.
우리 또 왔어요.
<laughs> Real 영어 들고 또 저희가 찾아왔습니다.
네.
오늘도 재미있는 두 문장 알려드리러 저희가 또 왔습니다.
네, 현지인들이 쓰는 진짜 영어, real 영어 알려드리는 시간이죠.
그쵸. Real 영어. 자, 오늘 그러면 저부터 알려드릴게요.
네.
빨리빨리 가죠. <laughs> 별로 어려운 것도 아니니까.
어?
자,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는 아, 나 뭐뭐 하고 싶어 죽겠어.
응. 아, <laughs> 집에 가고 싶어 죽겠어.
이런 말 진짜 많이 쓰죠, 저희. <laughs> 그런 거.
<laughs> 밥 먹고 싶어 죽겠어.
아, 퇴근하고 싶어 죽겠어. 뭐 이런 거. <laughs> 그런 거. 배고파 죽겠어.
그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그치.
이런 죽겠어라는 표현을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왜냐면은 이거를 엉터리 영어로 하면 정말 이상한 표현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아, 죽겠어.
뭐라 해야 되지?
뭐, 아, 뭐 하고 싶어 죽겠다. 이런 말 쓰잖아요.
I want to die.
그러니까, 사람들이 I want to die 뭐 이렇게 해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거는 여러분 뭐뭐 하고 싶어 죽겠어라기보다는 죽고 싶어 <laughs> 뭐 이런 표현이 돼버려요.
죽고 싶어. 네, 조심해 쓰셔야 됩니다. I want to die.
네, 조심해야 돼요.
이러다가는.
예, 이런 표현은 쓰시면 안 되고요.
음,
자, 그럼 뭐뭐 하고 싶어 죽겠어는 뭐라고 하냐면은 I'm dying to라고 하시면 됩니다.
음,
I'm dying to.
I'm dying to.
예를 들면은 와, 졸려 죽겠다. 자고 싶어 죽겠다.
음,
이거는 I'm dying to sleep. 이러면은 아, 자고 싶어.
음,
자고 싶어 죽겠어.
음,
그리고 집에 가고 싶어 죽겠다. I'm dying to go home.
go home.
이러면은 아, 집에 가고 싶어 죽겠다.
음,
배고파 죽겠다. 이건 뭘까요? I'm dying to.
eat. 이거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죽겠다, 이렇게.
그쵸. 먹고 싶어 죽겠다. 너무 먹고 싶다.
어,
이런 식으로 I'm dying to를 사용해서 뒤에 행동을 붙여주시면은 그 행동을 하고 싶어 죽겠다.
음, 음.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쉽게 말하면은 I want to보다 더 강렬한 표현이 되는 거죠.
좀 더, 그치. 그치.
네.
약간 로맨틱하게 가면은, 나 너 너무 보고 싶어 죽겠어.
아,
라는 표현 딱 할 때, I'm dying to see you.
그렇죠.
너 보고 싶어 죽겠어.
I'm dying to see you 하면 보고 싶어 죽겠다.
이런 로맨틱한 말이 되죠.
자, 그럼 두 번째 문장 해주세요.
<laughs> 아, 네, 알겠어요. 네, 너무 감성에 젖었네.
<laughs>
<laughs> 자, 두 번째 문장 알려드릴 거는, 나 이거 진짜 잘해.
아, 진짜 뭐뭐 잘해, 내가.
이거만큼은 내가 잘해. 나 이거 잘해. 이런 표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거를 콩글리시로 좀 바꿔보자면은, 잘한다.
잘해.
뭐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다가 do니까 잘은 well이잖아요.
Well, 그치.
그러면은 do well 뭐 이렇게 되겠지 뭐.
음. 아, I do well.
<laughs> I do it well, do this well 뭐 이렇게 하면은 뭐 나 이거 잘해 이런 의미로 쓰실 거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I do it well. 어, 어. 근데 아주 틀린 건 아닌데, 너무 어색한 문장이에요.
근데 되게 어색해.
외국인들이 이렇게 하면은, 아, 쟤 영어 못하는 애구나. 딱 한눈에 티가 납니다. 그러면 자, 영어를 되게 잘한 척하고 싶다. 이렇게 하면은, I'm good at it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좀 더 빠르게 발음하면은, I'm good at it.
그쵸.
Good at it.
<laughs> Good at it.
<laughs> 그치.
그치.
Good at it.
Good at it.
<laughs> 이렇게.
Good at it. Good at it이에요. 근데 이게 발음 너무 어렵잖아.
그쵸.
I'm good at it. <laughs> 이렇게 너무 힘드니까. 굴려서 I'm good at it.
그치. Good at it이라고 하면 됩니다. Good at it.
네, 한번 해보실래요? I'm good at it.
네. I'm good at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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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하시면은 나 이거 정말 잘해 이런 뜻이거든요. 좀 더 자세히 뜯어보면은 I'm good.
네.
나는 좋아, 잘해.
좋아, 잘해.
난 잘해. Go at it. 이거에 관해서.
그치.
이거에 대해서 잘해. 이런 뜻입니다.
좀 더 응용해보면은, 뭐, at 다음에 내가 잘하는 거 붙이면 되는 거잖아요, 이거.
그쵸?
그래서 내가 뭘 잘한다고 해볼까? 난 공부를 잘해. I'm good at studying.
Studying.
그쵸. 나는 요리를 잘해.
요리를 잘해.
I'm good at cooking.
Cooking.
그렇죠. 이런 식으로 I'm good at 다음에 내가 잘하는 걸 딱 붙여주면은 되게 원어민스러운, 되게 자연스러운 real 영어, 진짜 영어가 딱 탄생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내 노래를 잘한다 이런 거는 I'm good at singing 뭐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렇죠. 네. 그러면 오늘 했던 거 한 번씩 복습하고 넘어가 볼까요?
네.
자, 우선 제가 처음에 알려드렸던 와, 뭐 하고 싶어 죽겠다 이런 표현.
I'm dying to.
그렇죠. I'm dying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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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나는 이걸 잘해.
두 번째로는 뭐였죠? 그쵸.
이거는 I'm good at it.
I'm good at it. I'm good at it.
I'm good at it.
I'm good at it.
I'm good at it.
네. 자, 그럼 오늘도 저희가 진짜 real 표현 두 개 알려드렸습니다.
끝났어요. 끝났어.
네.
<laughs> 네.
잘 써먹어 보시고 다음 방송에서 만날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자동 발사 영어 해커스톡.